안녕하세요. 정클의 정프로입니다. 어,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클럽별 어드레스 쓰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어, 보통 배우시는 분들이 클럽별 어드레스를 항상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클럽별 어드레스 쓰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자, 공의 위치랑 스탠스 이런 거겠죠? 음, 일단 아이언은 어떻게 쳐요? 여러분, 이 스윙이 원을 그리는 운동이잖아요. 하나의 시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임팩트 시점이 아이언은 언제예요? 아이언 같은 경우 약간 찍어 친다고 하잖아요. 찍어 치는 거고, 우드는 어떻게 치나요? 우드는 약간 쓸어 치고요. 드라이버는 어떻게? 약간 올려 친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스윙으로 조절을 해서 얘를 찍고 쓸고 올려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원을 그리면은 최저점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원을 그리면 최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최저점을 맞는 건 뭐예요? 약간 쓸어치는 거죠. 최저점 전에 맞는 거는 찍어치는 거고, 최저점을 지나서 맞는 거는 약간 올려친다고 하는 거예요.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가운데 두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약간 최저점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 가운데 두고요. 자, 일단 클럽을 볼까요? 저 같은 경우 심플하게 나눠요. 롱 아이언 일단 꺼내볼게요. 자, 롱 아이언 사 번 있고요. 미들 아이언 칠 번, 숏 아이언 구 번 이렇게 있어요. 너무 차이 많이 나나? 사칠구, 오칠구로 하죠. 오칠구. 이게 오 번이거든요. 오 번 아이언인데 오 번 아이언은 어떻게 둬요? 그러면 약간 채가 기니까 약간 왼쪽에 두는 건데, 공의 위치가 원래 가운데라고 하면은 요쯤이겠죠? 근데 요 오른발만 약간 벌려서 공 반개 정도 왼쪽에 있게, 그리고 사 번 아이언 같은 경우 한 삼분의 일 정도 조금 더 왼쪽에 있게 이런 식으로 치고요. 자, 그리고 미들 아이언. 미들 아이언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가운데다 두시는 거예요. 그냥 공 가운데다 두시고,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숏 아이언이랑 웨지류로 내려가는데 어, 특수한 상황을 빼고 뭐 약간 조금 더 눌러친다던가 어프로치 샷, 이거는 어프로치 치핑할 때는 좀 다르고, 자, 그냥 일반적으로 피치 샷을 한다고 칠 때, 자, 공을 가운데다 두시고 가운데보다 공 반 개 정도 우측에 둬요. 우측에 두시고 왼발을 약간만 여는 거죠. 스탠스는 조금 더 좁혀 주시고요. 자, 일단 피칭 웨지 같은 경우 가운데다 두고 약간 왼쪽, 그러니까 가운데보다 반 개 정도 오른쪽에 두고 왼발을 약간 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겠고요. 그리고 웨지 같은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치핑할 땐 이렇게 쓰고, 자, 다른 샷을 할 때는, 그러니까 피치샷을 할 때는 이렇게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미들라인 다 설명했죠. 자, 우드랑 이제 하이브리드, 유틸리티, 유틸리티. 자, 이거는 이건 쓸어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공의 위치가 한 한 개 반, 두 개 정도 왼쪽에 있고 스탠스는 어, 한 발 삼분의 일 정도 어깨 넓이보다 칠 번 아이언보다 조금 더 넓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쓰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유틸리티는 그거보다 약간 우측에 두고요. 클럽이 짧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드라이버, 대망의 드라이버죠. 자, 드라이버는 이건 그냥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발 딱 붙여 두시고 공이 발 사이 가운데 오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이십 도, 십오 도, 이십 도 정도 벌려주시고, 자, 우리가 아이언 어드레스보다 발 하나 정도 더 서주시는 거예요. 발 하나 정도 넓게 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언 어드, 설명을 쉽게 드리면은, 그래서 아이언 어드레스는 우리가 이렇게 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쓴다고 치면은 드라이버는 이렇게 발 하나 정도 이쪽에 더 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드라이버를 약간 올려칠 수 있겠죠. 서주시고, 그리고 이거 클럽과 몸의 간격에 대해서 모르시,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음, 일단 아이언으로 설명드릴게요. 다 똑같아요, 이거는. 자, 어드레스를 이렇게 섰을 때요. 자, 손이랑 그 오른손이랑 왼손이 이렇게 연결된 부위가 있어요. 이 부위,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가 수직으로 지면으로 떨어져서 발끝 라인, toe line이라 그래요. 여기를 여기에 정확하게 떨어지게 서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팔은 약간 일직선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뭐 어드레스라고 하면 되게 지켜야 될 게 많은데, 여하튼 이런 식으로 클럽별 어드레스 잘 맞춰서 서 보시고요. 어 뭐 다른 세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뭐 페이스북 메시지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클의 정프로였습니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나요? 정프로의 클라쓰 유튜브 채널 구독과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